안녕하세요 여러분. ASAP LabVIEW 관련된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대한 질문이 간혹 오긴 하고요. 대부분은 이메일로 바로바로 회신을 하긴 하는데 이번 질문은 실질적으로 이분이 작업을 충분히 한 상태, 게다가 VI 파일까지 요청을 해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올릴게요. 자, 일단 이메일 내용을 보면 사장 온도 센서 예제를 하시다가 어딘가 와이어링이 잘못됐나 봐요. 온도계의 값과 waveform 차트 값이 서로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내셨거든요. 한번 보면 일단 프론트 패널 잘 준비가 돼 있고요. 적당하게 한번 둘러본 상태, 실행까지 한번 해보신 거고, 블록 다이어그램을 보면 컴퓨터가 지금 상당히 버벅거려요. 약간 답답하긴 한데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하죠. 블록 다이어그램 보면 그러네요. 딱 보면 어느 부분에 연결이 잘못되긴 했는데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거든요. 실수를 하는 거는 누구나 다 언제든 계속 반복적으로, 아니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실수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하는데, 중요한 건 이분처럼 실행했을 때 문제가 있다 없다를 항상 생각하면서 그건 놓치지 말아야지 돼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무엇을 코딩하고 있는지, 무엇을 프로그래밍 하고 있는지, 내가 어디로 가는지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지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컴퓨터는 시키는 대로 일하면 되지만 사람은 내가 갈 곳을 항상 생각하고 그 생각하는 목표한 그 기능을 위해서 컴퓨터를 활용해서 사용해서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분처럼 아, 이거 온도계의 어떤 그 표시되는 값하고 차트가 왜 다르지? 이 프로그램이 처음 접하고 익숙하지 않으면 다 잘 모르고 실수하고 다 그러거든요. 요 분이 같이 요청해준 VI 파일을 한번 열어보죠.
자, 화면이 아마도 이렇게 돼서 이 정도 두면, 이 정도 두면 영상 화면에 거의 다 나오겠죠. 이 정도. 그죠? 자, 실행을 해보면 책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올리거나 내리면 그거에 따라가야 되는데, 100? 뭐지? 자, 바로 이거죠. 이게 아닌데 딱 이도 딱 생각이 든 거죠. 확인이 된 거죠. 그래서 이미지 그렇게 있어요. 보면 특별한 건 아닌데 여기 와이어들이 보고, 그죠? 겹쳤잖아요. 그리고 뭐 겹치진 않았지만 서로 크로스된 맞닿은 부분, 여기 보면 동그란 원이 하나씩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없고, 이 차이가 뭐냐? 요 동그란 원이 두 와이어가 연결되어 있다는 표시고, 동그란 원이 없으면 와이어가 서로 연결이 안 돼 있는 별도의 데이터 구조, 데이터 흐름을 별도로 가지고 간다. 그러니까 와이어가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이런 데도 다 동그란 원이 없잖아요. 동그란 원이 LabVIEW에서 사용되고 있는 가장 작은 노드예요. 노드. 여러 노드가 있는데 요 표시가 가장 작은 노드거든요. 이 와이어와 이 와이어를 연결해 주는 연결 노드. 가장 작죠. 뭐 노드라고 분류 안 하고 신경 안 쓰는 노드긴 한데 시각적으로는 그렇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온도계의 데이터가 waveform 차트를 연결된 부분이 없어요. 지금 온도계의 데이터는 아래쪽으로 쭉 가서 바로 요쪽 일종의 피팅 연산을 하는 부분으로 그냥 바로 들어갔네요. 그리고 그 결과물이 다시 위로 올라가서 함수에 더해서 waveform 차트를 간다. 결국은 온도계랑 waveform 차트의 중간에는 이런 변환 수식이 있기 때문에 같이 데이터가 변화될 가능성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걸 굳이 수정을 한다면 요 와이어를 끊고요. 일단 그리고 요 와이어도 일단 끊고요. 아마 책을 지금 보진 않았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온도계랑 온도계에 어떤 난수를 더해줘서 더해준다? 어찌됐든 뭐 더해줘서 온도계가 10도다 그러면 10도부터 11도 사이에 어떤 변화가 막 생기는 거죠. 그리고 요 값이 더해진 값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그러면은 온도계의 값이 하나는 바로 waveform 차트로 들어가고 온도계 값과 난수가 같이 가는 거죠. 그리고 온도계 값과 난수가 같이 더해진 게 변환 수식으로도 가고, 그리고 변환된 값은 바로 여기 waveform 차트에 넣어도 되지만 이거 이동 평균을 한 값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태. 그러기 위해서는 요 값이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될 거다. 한번 볼까요? 예, 이게 천천히 가고 있는데 한번 지우고 차트 지운 다음에 auto scale에서 이렇게 볼까요? 근데 경향은 같이 움직이지만 지금 한 번 더 보셔야지 될 게, 지금 30도면 30도 근방에 같이 가야 되는데 상당히 위로 떠 있어요. 이거는 이 부분에 어떤 오류가 있는 거겠죠. 자, 요거는 뭐 직접 해보셔도 되니까 이 부분은 제가 같이 안 보는 걸로 하죠. 자, 5개의 이동평균 5로 나눈 거, 뭐 요것도 문제 없는 거고, 그죠? 요 부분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로 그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 잠깐 끊었다가 다행히 제 바로 옆에, 지금 잡음이 좀 들어가서 정말 죄송한데, 제 바로 옆에 책장이 있고 그 책장에 요 책이, 다행히 책이 있어요. 눈에 딱 들어왔는데, 지금 하는 거는 질문하신 분은 직접 해보실, 해결할 능력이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다른 분들 궁금할 수 있잖아요. 뭐 그래도 같이 봐야지 되는 거 아닌가, 그죠? 그래서 잠깐 볼게요. X 빼기 0.12, 80 빼기 20, 4.75, 이 부분 잘한 것 같은데, 이 부분 괜찮은데요? 그 얘기는 원래 이렇게 나오는 게 맞다 그 얘기겠죠. 오, 맞네요. 맞는데, 지금 요 와이어 하나의 작은 실수 외에는 이분 다 잘하셨네요. 예, 다 맞아요. 다 맞는데, 의도, 목적, 이 책의 이 예제의 목적상 필터링이 안 된 데이터랑 필터링 된 데이터, 요 두 개가 겹쳐서 보여야지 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온도계 값을 그대로 외부 차트로 옮기는 게 아니고, 온도는 이런데 변환하면 이런 값으로 waveform 차트에 표시가 되고, 그 원 데이터랑 필터링 된 데이터가 겹쳐서 어느 정도 겹쳐서, 완전히 겹치지 않고요. 어느 정도 겹쳐서 나오는 게 맞다. 예, 그 말씀이고요. 그 얘기는 이 부분이 끊어지고 필터링 안 된 상태, 그러니까는 온도계랑 난수가 더해진 값이 쭉 아래로 내려가서 요 와이어를 타고 내려가서 변환된 값이 출력이 되는데 그 값이 그대로 쏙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 들어간 값이 동시에 5 이동 평균에서 필터링 된 값과 같이 waveform 차트에 들어가서 표시가 돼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잠깐만, 우리 다시 한번 지우고 보죠. 뭐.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이렇게 지켜봐야지 되는데, 이게 1024로 돼 있으니까 너무 멀다, 그죠? 이렇게 돼야지. 그리고 살짝 올리면 보면 하얀색 선이 원 데이터잖아요. 많이 지글지글하고 빨간색이 이동평균 5번 이동평균 필터링 된 데이터인데 확실히 스무스하죠. 그리고 흰 선이 먼저 올라가고 빨간 선이 천천히 따라 올라가고, 흰 선이 먼저 내려가고 빨간 선이 천천히 따라 내려오고, 이런 형태로 작동하면 문제가 없는 거죠. 예, 좋습니다. 다 잘하셨고, 요 분은 아까 얘기한 대로 요 와이어 하나, 작은 실수 하나를 하셔서 결과가 잘못 나왔는데, 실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가 지금 잘못됐다고 인지하는 그 능력이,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 주시고, 다른 분들도 ASAP 랩뷰 프로그래밍 계측이라는 책을 혹시나 접하셨다면, 그리고 그 책 내용에 궁금한 점이 생겼다면 편하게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 책을 제가, 이 책이 출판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한 달에 한 10권 정도 계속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무리해서 몇십 권을 나눠준 적이 있거든요. 아마 그 책을 받은 분들은 그 질문이 거의 없을 것 같고, 지금부터 계속 차근히 그 구매를 하신 여러분들이 질문이 생긴다면, 그런 분들에게 질문이 생긴다면 언제든지 저희 유튜브나 이메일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면 가능한 한 빨리 as soon as possible 회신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